신입생 여러분, 우리가 청바지 하나를 살 때도 여기저기 많이 둘러보고 이 상품 저 상품 많이 살펴보고 상세 설명서까지 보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의 평생을 좌우할 수 있는 전공이라니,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꼼꼼하게 잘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전공 탐색 박람회에 오셔서 꼼꼼하게 다 둘러보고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50개 넘는 전공을 한꺼번에 보게 되니까 사실은 큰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오늘을 통해 가지고 그 이후에 뭐 교수님을 찾아갈 수도 있고 선배들이 많이 있는 사무실을 방문할 수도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자기의 전공이 잘 선택되기를 바라고, 또 이제는 전공을 한번 선택하면 그게 영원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오늘 계기로 여러 전공의 존재를 알게 됐으니까 오늘이 작은 그렇지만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뭔가를 선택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굉장히 정확한 정보를 잘 전달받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돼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고요. 본인들의 미래를 잘 주체적으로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듣기로는 학생들이 탐색 전공으로 거의 이제 선택을 했고, 그리고 2학기 때 자기의 탐색 전공을 바꾸려는 학생이 많지는 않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런 박람회를 하더라도 학생들이 참석이 좀 저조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요. 실제 와서 보니까 참 많은 학생들이 와서 이제 실제 듣고 또 판단을 새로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서 이게 정말로 의미 있는 우리 행사를 하고 있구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일단 대학 와서 이런 행사를 처음 와봤는데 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제가 탐색하고 싶은 여러 학과들이 있는데 그런 학과들에 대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자율전공 제도는 아무래도 자신이 경험해보고 싶은 학과를 되게 여러 방면으로 또 여러 학기에 걸쳐서 경험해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에서 탐색 전공을 하고 있고, 아마 앞으로 바꿀 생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여러 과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전공인 것 같습니다.
자율전공으로 입학을 해가지고 어떤 학과를 골라야 하는지 막막할 때도 있었는데 이런 또 행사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학과를 고르는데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경영학과가 해외 활동도 되게 많고 또 여러 인턴십 프로그램이나 그런 대외 활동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여기 들어가니까 여러 가지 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있는지도 몰랐던 과들도 되게 많았어가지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어떤 과가 있었는지도 알고 궁금한 과 있으면 또 들어가서 설명도 듣고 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과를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시각 디자인과 관심 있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최고의 대학이니까 학교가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저도 자동차 융합대학에서 되게 흥미를 느꼈는데요. 왜냐하면 저희 학교가 자동차 융합대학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왜 유명하지 하고 궁금해서 한번 가봤거든요. 그랬더니 커리큘럼도 되게 좋고 전망도 되게 밝다고 하셔가지고 자동차 융합대학이 저는 관심이 가장 갔습니다. 고3 때 공부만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부분에 흥미가 있는지 몰라서 과를 정하기 힘들었는데 미래융합이라는 전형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들어와서 어떤 과를 갈지 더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과를 체험해보고 궁금한 점을 자유롭게 물어볼 수 있어서 학생 입장에서는 되게 탐색 전공에 걸맞는 좋은 박람회라고 생각해요.
제가 공부하는 학과 말고 여러 학과를 볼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고 주전공이 아닌 부전공 선택을 할 때 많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 학과의 지도 교수님이랑도 상담하면서 제가 몰랐던 정보를 많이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상 깊었던 학과는 그 신소재 공학과에서 전자화학 재료 쪽 교수님과 상담을 했었는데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당 교수님한테 좀 더 전문적인 거, 그리고 계속 궁금했던 거, 고민 같은 거를 좀 더 자세하게 물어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뭔가 학생들의 발전에 뭔가 적극적으로 기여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 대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대학교 이후에도 어떤 취업이라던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자유전공이 처음 생긴 걸로 아는데 이렇게 많은 학과 체험해 보면서 진로에 맞는 학과를 잘 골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자동차 융합대학은 세 개의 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동차 공학과, 자동차 IT융합학과, 미래모빌리티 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전반에 대한 모든 것들을 커버를 하고 있고, 비교적 신생학과인 미래모빌리티 학과에서는 UAM, 드론, 로봇 등까지도 어플리케이션을 확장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뭐 자율주행, 친환경차, 뭐 차량 보안 등등의 굉장히 넓은 분야에 대해서 폭넓게 이제 연구를 진행하고 계셔서 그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많은 다양한 강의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졸업생들은 자동차 관련 회사들로 폭넓게 이제 채용이 되고 있고 단순히 그냥 채용이 되는 게 아니고 그 회사마다의 굉장히 좋은 부서로 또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동차 관련 회사나 뭐 OEM이나 tier 1 회사들의 어떤 목표를 두고 있는 학생들은 저희 자동차 융합대학을 눈여겨보고 또 어떠한 커리큘럼도 찾아보고 교수님들도 찾아보고 이러한 관심을 기울여주면 좋은 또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각 디자인학과 같은 경우에는 시각 언어를 이용해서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다루는 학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타이포그래피, 그래픽 디자인, 북 디자인, UX, UI, 브랜딩 이런 다양한 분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거리를 걸으면 보이는 표지판이나 아니면 버스 정류장의 광고, 책의 표지 같은 경우에도 모두 시각 디자인 안의 분야에 포함되는 것들이어서 저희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룬다고 보시면 돼요. 뭔가 이 시각 디자인학과 안에 들어와서 전반적인 개념들을 배우고 자기가 원하는 분야로 다양하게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아직 뭔가 내가 어떤 분야를 정확히 해야 될지 모르겠다거나 고민을 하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각 디자인학과에서 전반적인 것들을 배우고 뭔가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오의학 전공은 이런 바이오의약품의 연구 개발, 생산, 제조 이런 부분을 담당하는 학과이고요. 바이오의학 전공에서 배우는 수업들은 바이오의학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그래서 의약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생명, 그다음에 화학 이런 부분부터 해서 제조랑 생산 관리 이런 부분까지 배우게 됩니다. 진출하는 분야는 기업으로 보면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뭐 삼성 바이오에피스나 셀트리온 이런 곳이나 뭐 제약회사 이런 곳들에 많이 취직을 할 수 있고요. 많은 교수님들께서 이제 다양한 연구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오 의학하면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요새 많이 들어봤을 유전자 치료제나 세포 치료제, 그다음에 항체 치료제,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특성화가 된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대학교 경제학과는 사회 현상을 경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리고 주어진 제약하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선택하는 그런 것들을 배우는 학문입니다. 학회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과에 오는 많은 학생들이 학회 활동을 통해서 수업 시간에 배운 것들을 응용도 하고 같이 이제 학과 생활도 하고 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취업률도 상당히 높지만 취업률 자체보다도 취업의 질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사람들이 너도나도 가고 싶어하는 그러한 이제 여러 은행이라든가 아니면 금융공기업이라든가 좋은 직장에 오랫동안 다니는 그러한 취업 현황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은행 같은 아니면 통계청 이런 경제학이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그런 시험을 볼 수 있고 그런 시험을 또 준비할 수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경제학과에 오면은 취업에 굉장히 유리하다 생각합니다.
저희 한국역사학과는 한국사를 체계적으로 각 시대에 걸쳐서 공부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답사부가 있어서 답사를 하면서 사진전을 진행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한 이제 역사 영상학회가 있어서 역사 다큐멘터리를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사 연구부라고 해서 이번에 유행했던 폭삭 속았수다와 같은 현대사를 다루는 작품들을 보고 세미나를 한 학과도 있어서 상당히 자유롭고 다양한 분야에서 학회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학과는 법학에 대한 이론들을 배우는 학과인데요. 이제 다양한 이론들을 배움으로써 이제 사회에 대한 좀 전반적인 시각이 좀 달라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과목별로 커리큘럼이 상당히 잘 잡혀 있어서 공무원이나 뭐 전문직 이런 다양한 시험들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강점을 얻게 됩니다.
신소재공학부는 기계금속, 에너지 모빌리티, 그다음에 전자화학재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항공이나 우주, 그다음에 자동차 또는 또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또는 인공지능을 포함하는 이런 모든 분야에서의 소재를 만들고 신소재를 개발하고 또 소재가 어떻게 하면은 잘 쓰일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그걸 또 가르치는 그러한 학과입니다.
지능형 ICT 융합 전공은 흔히 말하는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AI 기반 객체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제어공학 쪽을 많이 하고 있어서 컴퓨터를 돌려서 이제 그걸 기반으로 공부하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지능형 ICT 융합전자 전공은요, 소프트웨어적인 지식과 더불어서 많은 전자 시스템들의 지식들도 요구하는 그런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통신, 네트워크, 보안 관련하여 AI 관련 지식도 많이 요구하고 있어가지고 저희는 그걸 모두 함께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오 바이오융합학과는 첨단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을 해서 의약, 뷰티, 식품 여러 가지 생물이 관련된 다양한 분야로 이제 진출할 수 있게끔 교육을 해주는 그런 학과입니다. 실무 교육을 이제 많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실험 교과목 같은 것들을 많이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미생물, 동물세포 같은 것들을 다 다뤄볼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
건설시스템공학부입니다. 국가시설을 전체적으로 담당하고 있고 세계화와 정보화에 앞서서 주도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구상만 하다가 이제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 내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주로 배우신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건축 시스템 전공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공학적인 부분이 추가되고 그다음에 실무 중심의 교육이 추가돼가지고 나중에 실무에 나가실 때 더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건축대 설계 같은 경우는 독특하게도 5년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저희가 의사, 변호사처럼 국가에서 공인된 면허를 받기 위한 과정으로 5년제를 채택하고 있는데, 그것처럼 저희가 이제 학위를 따면은 어떻게 보면은 자격증을 따기 위한 한 계단을 밟아가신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저희 건축 시스템 전공 같은 경우에는 5년제와 다르게 4년제로 빠르게 졸업을 하실 수 있고요. 좀 더 실무 중심적으로 배우시기 때문에 실제 협업에서 어떻게 배우는지를 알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경영학부, 네, 경영학 전공입니다. 미래의 경영자나 관리자를 꿈꾸는 학생들이 마케팅, 매니지먼트, 재무, 회계, 생산운영 모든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바로 경영학부로 오시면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과 그리고 굉장히 많은 장학금 프로그램들을 경영대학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은 이러한 모든 혜택들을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꼭 경영학부, 경영학 전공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